예, 안녕하십니까. 도배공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커텐 박스를 하다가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쪽이 들어가죠. 이 쪽을 재단해서 예쁘게 도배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들어갈 만한 이 면적보다 넓은 종이를 하나 이렇게 마련을 하고요. 이쪽이 만약에 반듯하다면 얘를 이렇게 딱 붙이면 좋은데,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재단을 하거나 칼질을 하기가 힘들어요. 이 칼이 들어가지가 않으니까. 그러면 저희 도배 공장에서는 어떻게 하느냐, 이 종이를요, 이쪽 재단을 할 수 있는 넓은 면에다가 이렇게 맞춰 놓습니다. 이렇게 맞춰 놓은 다음에 몰딩 틈에다가 칼날을 넣고 이렇게 잘라내요. 그래서 이 재단된 종이는 이 높이와 이쪽 쪽이 들어가는 높이가 같기 때문에 크기가 같을 거예요. 그래서 그 같은 크기의 쪽을 딱 맞추면은 딱 들어갑니다. 하고 남아도는 요 벽지는 재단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잘라내면 딱 들어맞는 예쁜 커텐 박스 맞박 이쪽 쪽 작은 면이 되겠죠. 그렇죠? 반대쪽 면도 똑같이 그렇게 시공을 하고, 반드시 풀이 묻었을 테니까 깨끗이 5번 이상 닦아줍니다. 그러면은 예쁜 커텐 박스가 완성이 되는 거겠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도배공장이었습니다.